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 펌제 도포 시 모류 방향 확인. 하나, 한국인의 모류 방향은 가마 위치부터 복잡한 회오리 방향이며 이마 주변에 카우리기라 불리는 틀어진 모류가 많은 편입니다. 양쪽 목 뒷부분에 움푹 들어간 부분의 주변에는 제비초리가 있어 모발이 역방향으로 향하는 모발이 많아 모발 전체가 들떠 목 뒷선이 짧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짧은 모발을 열펌 시술 때 모류 방향 확인은 전체 디자인 구성과 열펌의 완성에 중요한 부분입니다. 뿌리 볼륨, 다운펌, 곱슬 교정은 모발이 자란 방향을 확인 후 펌제를 도포하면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. 이상 끝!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